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이게 용보를 소개를 했는데, 용이 걸어가는 게 어떻게 걸어갈 것 같습니까? 응? 용이. 용은 말이죠. 이렇게 어떤 담이 있으면 이렇게 쫙 넘어가잖아요. 담이 있으면. 그러니까 나르듯이, 이 다른 말로 하면 약보, 도약적인 걸음이라는 거지. 그런 용보가 어떤 사람이 용보냐? 용보는 참 흔치 않습니다. 용보를 걸어가는 사람, 응? 용의 걸음으로 걸어가는 사람은 수천 수만 명 중에 한 명 있으지 말이에요. 없어요. 근데 <coughs> 제가 본 용보의 걸음걸이를 갖고 계신 분은 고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키가 작달망한 양반이 걸음걸이를 나르듯이 걸어. 보폭이 엄청 커요. 그리고 또 제가 그 국제적인 중요한 행사에 초청을 받아서 갔는데, 야, 필리핀 국회의장이 단상에 나가기 위해서 딱 일어나서 걸어가는데 이 사람이 용보더라고, 용보. 거기도 박정희 대통령 키가 작은 사람이 그냥 그 걸음걸이가 나르듯이 가. 이것을 이제 어떻게 표현하고 싶냐면, 비유를 하고 싶으냐면은, 우리가 달리기 경기 가운데 그 장애물 넘기가 있죠. 장애물 넘어서 가는 그런 경우. 장애물을 넘기 위해서 쫙 이렇게 가잖아요. 그것을 슬로우 비디오로 천천히 이렇게 한다면은 그 장애물을 넘기 위해서 탁 뛰어가는 요 걸음걸이하고 비슷해요. 그게 바로 박정희 대통령 걸음걸이, 그 필리핀 국회의장 걸음걸이하고 비슷한 거리예요. 이런 걸음걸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기 이익보다는 공익에 우선을 두고 사는 사람이에요. 응? 공익에 우선을 두고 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이런 경우도 생기죠. 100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10사람을 희생시킬 수도 있다. 이런 또 것이 있어요. 응? 또 이런 사람은 용이기 때문에 용의 턱에 거꾸로 난 비늘을 함부로 건들면 물어 죽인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 자존심 내지는 그 사람이 생명시하는 가치관에 대해서 건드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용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 자기 개인적인 일을 해갖고는 성이 차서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이고, 국가의 국익을 위한다든가 또는 뭐 세계적인 뭐 이익을 위한다든가 무슨 세계 인류를 위한 환경을 위한다든가 뭐 이런 큰 일을 도모하는데 그런 지도자로서 그런 리더로서 적합한 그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게 용보의 특징이다. 이렇게 저는 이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